오늘은 로마인의 땅, 드라큘라의 나라, 미인이 많은 나라라고 불리는 루마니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루마니아는 과거 공산국가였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동유럽 국가의 하나로 알려진 것 이외 알려진 것이 거의 없는 국가입니다. 그러나 루마니아 여성들은 다른 서양 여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아담한 사이즈에 눈, 코, 입이 선명하여 루마니아 여성들의 미모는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루마니아 여성들은 패션에 관심이 많아서 멋을 낼 줄 모르는 서유럽 여성들과 달리 잘 차려입은 여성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루마니아에 왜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이 많을까요? 기본적으로 우월한 유전자이기 때문일 수 있으나 라틴계와 슬라브족이 섞인 결과입니다. 여기서 잠깐 동유럽이면 러시아와 친하기 때문에 슬라브 계통으로 생각하실 분들이 많지만 루마니아 민족 자체는 라틴 계열입니다. 이름부터 루마니아이기 때문에 과거 이들이 로마 즉 이탈리아에서 유래했다는 점을 짐작할 수 있을 텐데요. 아주 먼 옛날 이탈리아 다치아 가문이 루마니아 지역에서 처음 정착하여 살았습니다. 다치아 가문이 강성해지자 로마 제국은 눈의 가시처럼 여겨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다치아 가문은 로마 제국의 선빵을 날릴 정도로 잘 조직된 군사 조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다치아라고 불리는 자동차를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바로 이 다치아 가문에서 유래했습니다. 르노 자동차 그룹의 한 계열사인 루마니아 자동차 메이커로 저가 시장에서 인기가 좋습니다. 다시 루마니아 역사로 돌아가 로마 제국을 지배를 받다가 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는 다양한 민족의 지배를 받고 16세기에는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로마에서 유래한 라틴계 국민의 슬라브족, 터키민족 등이 혼합되었기 때문에 오늘날 서유럽들과 다른 미모의 루마니아 여성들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후 오스만 제국이 멸망하고 루마니아를 국호로 한 최초의 루마니아 국가가 설립됐으나 소련이 공산화되면서 루마니아에도 공산정권이 들어섭니다. 그리고 유명한 차우셰스쿠가 정권을 잡습니다. 30년간 독재 정치를 편 차우셰스쿠는 김일성을 모방하여 개인 우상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김일성이 루마니아를 3번이나 방문했을 정도로 개인 친분이 두텁다는 건 루마니아가 어떻게 흘러갔을지 짐작을 하실 겁니다. 김일성궁을 모방하여 차우셰스쿠궁을 만들고 결혼한 여성들에게는 피임, 낙태를 못하게 하여 결혼한 여성이 아이를 4명까지 낳아야 한다는 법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때 태어난 아이들은 차우셰스쿠의 아이들로 불리는데요. 차우셰스쿠는 고아들을 데려다가 특수부대원 정보기관 요원들로 키우는데 1989년 공산정권이 붕괴되면서 차우셰스쿠는 이 아이들에게 총살을 당합니다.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루마니아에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드라큘라인데요. 바로 소설 드라큘라의 주인공입니다. 드라큘라는 실제로 15세기 루마니아의 한 공국의 영주로 오스만 제국의 군대를 물리칠 정도로 루마니아 역사의 중요한 인물이지만 범법자들에게 긴 꼬챙이로 잔인하게 사람들을 죽인 것으로도 유명했다고 합니다. 본명은 블라드 체페슈인데 드라큘라라는 이름도 실제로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대략 600개의 영화, 소설 등이 드라큘라에서 모티브를 따왔다고 하니 가히 소설 한 편이 루마니아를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루마니아 하면 떠오는 또 다른 건 바로 집시입니다. 물론 이렇게 섹시한 집시도 있지만 보통은 이런 집시죠. 집시가 정확히 어디서 유래됐다고 밝혀진 건 없지만 대부분 인도 펀자브 지방 사람들이 점차 서쪽으로 이주하여 14세기경 유럽에 도착하면서 집시의 역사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들의 이주 배경에는 음악가, 예술가 등으로 고용됐기 때문이다. 혹은 그 당시 조금씩 이동하는 건 일반적이었다는 등 여러 가지 학설이 있으나 정확한 팩트는 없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처음에는 환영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종교가 크리스천이라고 했기 때문에 필그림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이들에게 음식과 필요한 것을 줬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각종 사회 문제를 만들자 신대륙의 식민지를 가지고 있던 프랑스, 포르투갈 같은 서유럽 국가들은 이들을 신대륙으로 이주시켰습니다. 반면 신대륙이 없던 루마니아는 집시들을 전쟁에 나서는 용병으로 만드는가 하면 노예로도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히틀러가 유럽을 쥐고 흔들 때에는 집시들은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인종청소를 경험해야 했습니다. 여성 집시를 로마, 남자 집시를 로미라고 부르고 복수형이 로마니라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유럽에서 집시하면 루마니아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루마니아 국가와는 아무런 연관관계가 없습니다. 루마니아 입장에서는 억울할 법도 한데요. 하지만 서유럽에 있는 집시 상당수가 루마니아 출신인 건 맞습니다. 2010년 프랑스와 이탈리아 등 서유럽은 대대적으로 집시를 루마니아로 돌려보내는 작전을 진행할 정도로 서유럽은 집시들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현재 집시가 얼마나 많은지 추산이 되지 않으나 루마니아 인구의 약 3%가량이라고 합니다. 루마니아는 루마니어를 사용합니다. 다른 주변 국가들이 슬라브 계통 언어를 사용하는데 반해 루마니아어는 라틴 계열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어, 프랑스어와 유사하다고 합니다. 루마니아에 갈 때 아마도 타롬 항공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타롬 항공사는 현재까지도 승객이 많지 않은 구간에는 프로펠러 항공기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저도 프로펠러 항공기를 타고 상당히 겁을 먹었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타롬 항공사는 세계적으로 사고가 적은 항공사 중 하나이고 스카이팀 일원입니다. 수도 부크레슈티에서 볼거리는 크게 세 가지인데 구도심과 신도심 그리고 차우세스쿠가 남긴 궁전입니다.
구도심은 그렇게 크지 않으나 저녁이 되면 음식점과 술집은 손님들과 꽉 찹니다. 구도심은 중세 유럽의 정취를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녁이 되면 젊은 남녀노소로 붐비기 때문에 활기찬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부크레슈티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인 한우 루이마눅이라는 식당에 갔었는데 루마니아 전통 음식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식당이기 때문에 아마도 부크레슈티를 방문하시는 분들을 자의반 타의반 한 번쯤은 방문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 식당은 비싼 편에 속하지만 여행객 입장에서는 큰 부담 없이 고를 수 있습니다. 루마니아에는 IT 기술이 상당히 발전해 있습니다. 특히 중국 기업들이 루마니아에 많이 진출했기 때문에 신도시에는 실리콘밸리 못지않은 열기가 있습니다. 구도심은 젊은 대학생들 위주라면 신도심은 직장인들 위주입니다. 패션을 보면 확연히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구도심에서 볼 수 없는 젊고 세련되게 차려입은 루마니아 직장 여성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루마니아 인민궁전은 빼놓을 수 없는 코스인데요. 시간이 안 맞는다면 패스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것만으로도 그 위용을 알 수 있고 우리가 TV에서 자주 봤던 평양과의 모습과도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추천하고 싶은 코스는 바로 젊은이의 공원에서 산책했던 것입니다. 상당히 큰 호수 주변의 공원을 산책 코스를 만들어 왔는데 산책하기에 제격입니다. 부크레슈티의 장점은 공원이 상당히 많다는 점입니다. 물론 바쁘신 분은 패스해도 상관없습니다. 수도 부크레슈티에서 자동차로 3시간 거리에 브란성이 있습니다. 바로 드라큘라 백작의 성입니다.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곳입니다. 수도 부크레슈티에서 자동차로 약 3시간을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가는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 기차도 있으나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 여러 멍이 있다면 우버 등으로 해결하는 게 나은 방법입니다. 가는 길이 지루할 수도 있으나 침염수림의 자연환경이 우리나라와 다르기 때문에 상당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브란성 이외에는 루마니아에는 상당히 아름다운 성들이 많기 때문에 자동차를 렌트하셨다면 추천드립니다. 또한 인근의 브라쇼브는 나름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산정상에서 바라보는 브라쇼브는 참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볼거리는 많지 않으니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여행자는 패스해도 괜찮습니다. 또 다른 관광지는 콘스탄차입니다. 콘스탄차는 흑해 연안의 도시로 루마니아의 대표적인 여름 휴양지입니다. 여름이 되면 가족 단위의 피서객들이 많이 모여듭니다. 그러나 루마니아는 유흥이 발달된 곳은 아니기 때문에 뜨거운 여름 비키니를 입은 아름다운 미녀들을 볼 수 있는 기대는 다른 나라에서 보시는 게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이상 루마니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Deșteaptă-te, române, din somnul cel de În care te adânciră barbarii de tirani, barbarii de tirani. Acum ori niciodată croiește-ți altă soarte la care să se închine și cruzii tăi dușmani, și cruzii tăi dușmani. Acum ori niciodată să dăm dovezi la lume că în aste mâini mai curge un sânge de roman, un sânge de roman. Și că în a noastre piepturi va să un nume.